네, 안녕하세요. 오렌지 타로입니다. 오늘 되게 재밌는 주제를 선택을 했는데 이번 주 내가 복권 당첨되는 운이 있을까? 이 카드를 볼 거예요. 자, 먼저 한 장 카드를 뽑아봅시다. 오, 이 카드 아주 행운이 아주 없지는 않아요. 행운 운세는 좀 있는데 조금 이제 작은 작은 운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기대할 만큼 아니지만 소소한 행운이 찾아오는 카드. 근데 우리 여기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제가 번호를 뽑을 거예요. 여섯 장 카드, 행운의 번호 여섯 장을 차라락 뽑아볼 거예요. 오, 이십삼, 그리고 사십, 그리고 팔, 그리고 이십칠, 그리고 이제 이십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행운의 카드는 삼십팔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어, 이렇게 행운이 깃든 숫자 조합 번호를 이렇게 뽑아봤어요. 이 카드 번호들을 잘 기억을 해주세요. 이십삼, 사십, 그리고 팔, 이십칠, 이십팔, 그리고 마지막에 삼십팔까지 행운의 숫자들 이렇게 얻어가시고 다음 상담도 기대해 주시기를 바랄게요.